전체적으로 긴 선으로 한번 들어오시고 짧은 선으로 톡톡 찍으면서 밑에 어두운 부분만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컬러랑의 살찐양입니다. 식탁드로잉 오늘은 20번째 시간인데요. 오늘까지로 하고 그동안 식탁 드로잉을 월수금 영상을 업로드 하였는데요. 이제 매주 월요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소재가 고갈되는 느낌이어서 <laughs> 일주일에 한 번만 하려고요. 사진을 잘 찍어두고 뭘 그릴지 또 어떤 재료로 좀 편하게 그려볼지를 고민을 해보고 식탁 드로잉은 매주 월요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요일에도 다른 드로잉들이 계속 이어지니까요. 식탁 드로잉이 사라진 거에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저만 아쉬울까요? <laughs> 사라지는 건 아니고요. 이제 월요일에 한번 만나고 다른 날은 또 다른 재미있는 재료들로 인사드릴게요. 가을에 이제 공원에서 찍어놓은 사진 중에서 다 못 그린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 골라보았습니다. 여기 입구에 있는 큰 나무가 예뻤고 그다음에 반대쪽 뒤 멀리 있는 풍경도 있고요. 이쪽에 나무들도 있었는데 일단 여기 풍경이 좋아서 찍어둔 사진이어서 여기 위주로 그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연필입니다. 마르코 이제 색연필로 막 뾰족하게 깎아서 편하게 썼는데요. 여기에서도 연필이 나오더라고요. 얘는 지금 2B입니다. 2B. 느낌이 어떤지 오늘 드로잉 하면서 테스트 겸 해서 써보려고 합니다. 밑에 가지가 나가는 방향들, 이제 뒤에 여러 나무까지 지금 섞여 있어가지고 여기가 상당히 복잡한데요. 그리실 때는 조금 이제 주요 가지 위주로 해서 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쪽 바깥에 가로수들도 있고 풍경이 매우 복잡한데요. 조금 생략하고서 그래서 주요 가지가 뻗어나가는 방향 정해두시고요. 어디까지 올라가실 건지 요 위에 나뭇잎에 이제 뭉텅이로 크게 크게 보셔야 수월합니다. 그래서 빈 공간이 분명히 보이기 때문에요. 이런 큰 뭉치, 그다음에 여기 앞에도 하나. 근데 그리시다 보면 실제로 생각했던 것보다 크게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좌우도 그렇고. 그래서 넓어지거나 길어지거나. 근데 대체적으로는 넓어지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좌우로.
그래서 항상 맨 위에 어디까지 하실 건지, 맨 밑에 어디, 그다음에 양옆에도 어디까지 나오면 좋을지를 정해놓고 딱 그 안에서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다 보면 너무 커지고 또 하다 보면 너무 작아지고 이렇다 보면 조금 원했던 모양까지 잘 가지지 않더라고요. 처음 느낌보다 애매해져서 요것들을 미리 정해놓으시고 이렇게 요 안에서만 움직이는, 근데 이제 면을 채우다 보면 아쉬운 부분이 생기니까 조금 더 바깥까지 나가기는 하는데 그거 정도 살짝 감안하고 해보세요. 이거 연필 쓰시다가 보면 드드득 드드득 이렇게 돌 걸리는 소리가 날 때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냥 깎아내고 하셔도 되고, 어디 빈 여백 중에 진하게 팍 눌러서 선을 쓰시면 또 빠져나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밑에 돌이 있고 여기도 풀들이 있어서요. 이제 천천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빛방향도 미리 정해두시고요. 빛방향에 맞춰서 어두워지는 부분, 밝은 부분 계획을 지금은 일단 계획을 먼저 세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한 덩어리 안에서 어둡게 처리할 부분들, 밝게 처리할 부분들, 아까 여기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너무 진하게 되었네요. 덮어질 거니까 살짝 톤만 떼내는 정도. 그 다음에 특히나 바위 같은 경우에 바위 큰 돌들은 미리 어두워지는 방향들을 정해놓고 하셔야 또 좋습니다. 그리다 보면은 그 빛방향이 막 서로 뒤엉키면서 반대가 되는 경우가 막 생겨서요. 그리고 1점처럼 요 양쪽 길이 이렇게 좁아지는 지금 느낌입니다. 그런 길이 작아지는 부분들 스케치로 해두시고요.
그림자 포함해서 지금 다 스케치가 들어오셔도 좋고요. 조금 헷갈릴 것 같다 하신다면, 왜냐면 이제 이런 풀 같은 경우에 굉장히 형태가 불분명하니까 일단은 요런 자연물에 먼저 어두움을 해놓으시면서 덩어리가 구분되고 나면 그때에 맞춰서 여기 그림자가 이렇게 들어와야지 하고 정해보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끝나기 전까지는 어쨌든 그림자까지 마무리 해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뒷배경은 좀 자세하게 그리지 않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짧게 잡고 하시면 형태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길게 잡고 느슨하게 들어오시고요. 그렇게 하시면서도 중간중간 뾰족한 부분을 이용하거나 힘을 딱 주셔서 진한 부분을 찾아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앞에 메인으로 보이는 큰 나무의 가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를 늘 말씀드리지만 생각보다 날씬하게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두꺼워져야, 아니, 점점 얇아지죠. 더 위로 올라갈수록 두꺼워지지는 않는데, 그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선들을 쓰고 밑에 내려와서 한 번 더 그리면서 도톰하게 만들기가 쉬운데요. 이게 처음에 원하는 두께까지 미리 잡아놓고 색을 써놓으시면은 그 과정에서 자꾸 자꾸 엄청나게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조금 날씬했던 나무들이 모두 다 너무 아름드리 나무로 변신하기 때문에 초록색일 때도 밑색이 필요하고 단풍이 들어서 붉은색일 때도 밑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큰 덩어리로 이렇게 한 덩어리 보시고 어두워지는 부분들 밑색처럼 깔아두시고 난 다음에 진한 선들로 어두워지는 부분에 이렇게 톡톡 쉼표를 찍듯이 그리시거나 또는 지그재그로 이렇게 밀면서 움직이는 선들로 표현을 해보시면 더 좋습니다. 잊지 말고 챙기셔야지 될 부분은 그리시면서, 이거는 지금 연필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파리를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가지가 있어야 되겠다 하고 가지를 넣어도 조금 수월합니다. 같은 색 안에서 명도만 조절해서 움직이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아주 밝게까지 다시 지워내기는 또 쉽지 않으니까요. 진한 선 쓰실 때 조금 신중하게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의 자잘한 잎들을 묘사하다 보면은 나무가 가지고 있는 전체 볼륨감을 놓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왜냐면 나무가 이렇게도 둥글었지만 지금 이렇게도 둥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밝게 처리해야 될 부분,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어두워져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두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느슨하게 잡고 명암을 어느 정도 들어오고 밝은 부분의 화이트 톤은 일단은 남겨두세요. 연필이니까 다시 채우기도 쉬운데 깨끗하게 또 지우기도 쉽지 않으니까요. 진하게 들어가 버리고 나면. 그래서 비워두시고 약간 짧은 선들을 많이 움직이시면서 그리지만 그 선과 선의 간격들을 조밀하게 해두시면 다음 작업이 수월해집니다. 색연필로 작업을 만약에 하신다면 이제 앞에 있는 나무의 색감 그리고 뒤에 여러 나무가 겹쳐져 있으니까요. 뒤에 있는 나무들은 색감을 좀 다르게 가시면 되고 연필이니까 명도를 다르게, 그래서 묘사를 조금 덜 하시거나 뒤에 나무가 이제 마침 여기는 좀 더 어두워지는 쪽에 있으니까요. 앞쪽보다도 밝음도 약하고 어둠도 조금 더 들어온다든지, 그러니까 그 밝고 어두움의 대비를 약하게 해주셔서 눈이 덜 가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시면서 아까 위치 잡아놓은 거를 중심으로 해서 다른 나무의 가지들도 같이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멀리 뒤로 떨어지는 이렇게 뒤에 보이는 나뭇잎들도 있으니까요. 그것들은 조금 색감을 약하게 해주세요.
짧은 선들은 사실 무한 반복입니다. 그래서 전체 형태를 표현해 놓고 나면 그 다음 조금씩 조금씩 또 진하게 들어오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 그냥 짧은 선들의 반복, 그 초반에는 조금 편하게 반복적으로 작업을 하시고요. 이제 어느 정도 면이 차서 후반 작업으로 넘어가실수록 이제부터는 조금 디테일한 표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선에 힘도 주고 어디를 얼만큼 진하게 할 건지, 가지는 얼만큼 보일 건지 등등을 이제 사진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밑색을 미리 넣었더니 자꾸 손에 묻어가지고 여기가 시커멓게 되네요. 이제 밑으로 내려오실수록 조금 두툼하고 진한 선을 사용해 주시고요. 지금 이제 연필이 많이 뭉툭해졌기 때문에 조금 밑에 나무 부분이라든지 두껍게 선을 써도 괜찮은 부분들에 먼저 색감을 채우고서 연필을 깎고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그리실 때 슬쩍 돌리시면서 잘 그리셔야 외곽이 너무 이렇게 탁 떨어지지 않고 좀 덜 차갑게 표현이 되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이제는 깎아야겠습니다. 해서 뾰족할 때에 아주 살살살살 그리기가 좋으니까 그때에 이제 요 빛 받은 면에서 얇게 보이는 가지들도 표현해 보시고 부드러운 선들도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가을이 다 가고 겨울 됐네요. 벌써 12월이라니 너무 기분이 이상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선 연습하기에는 이파리가 작은 단풍나무들, 은행나무 이렇게 잎이 좀 작은데 굉장히 풍성하게 나는 큰 벚꽃나무 이런 것들이 더 그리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플라타너스가 색감도 너무 예쁘고 좋은데 이파리가 크다 보니까 그릴 때 굉장히 느낌 내기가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막 늘어지는 그 버드나무, 그 나무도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어렵더라고요. 덩어리 느낌 내기 어렵고 선이 잘못하면 빠르게 뭉치고 또 빈 느낌을 잘 표현하기도 쉽지가 않은 나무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시면서 가지가 꼭 연결되지 않아도 끝나는 지점에서는 조금 이렇게 톡톡 찍어주시면은 더 자연스러운 외곽 처리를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신경을 써주세요. 요 이제 그리시다 보면은 뒤에 처음에 굉장히 어려워서 아, 그거까지는 좀 안 그려야지 하고 그리지 않았던 뒤 배경들도 의외로 그리게 되십니다. 여기까지만 살짝 그려볼까? 조금 느낌만 내볼까? 하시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뒷배경들도 다 표현을 하게 되시니까요. 또는 생략해서도 표현할 수 있는 또 요령이 생기게 되세요. 점점. 그래서 처음에 너무 예뻐서 찍어두셨던 사진들을 포기하지 마시고 나중에 그려야지 이렇게 보다 그냥 그 안에서 조금 그릴 수 있는 부분들, 쉽게 느껴지는 부분들을 찾아서 먼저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제 부분이기 때문에 대부분 주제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자신감이 붙어서 다음에 표현할 때 훨씬 좋습니다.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한번 연습한 거에서 조금 더 발전적으로 나가는 부분이니까요.
이 정도 해두고 멀리서 관찰해 보시면 이 앞으로 많이 늘어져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빛 받는 쪽으로 이파리들이 막 그 해를 향해서 자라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빛이 강한 쪽으로 또 조금 기울어지기 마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양쪽을 똑같이 이파리 모양이 들어오시면 그것 또한 어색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또 이렇게 연출하는 부분들 때문에도 강하게 빛 느낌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하시면서 이제 흰색으로 의도적으로 남겨놓으신 부분들도 있고 선을 쓰면서 자연스럽게 남는 부분도 있는데요. 그냥 그대로 남겨두셔야 됩니다. 이거 다 채우려고 애쓰시다가 보면 엄청 뭐라 그럴까요? 조금 시커멓게 그림이 무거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매일 들어주시는 분들은 아마 너무 똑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중요한 말들이라서 그림 그릴 때에 있어서 기본적이고 중요한 말들이어서 또 자꾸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아 그래 뭐 그렇게 해야지 하고 이제 같이 저와 함께 하실 때에 확실히 느낌이 오셨다고 해도 막상 또 이제 하게 되실 때에 뭐라고 했지? 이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반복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밀착하는 선 연습, 연필도 돌리세요. 나무 그리실 때 공간도 비워두세요. 툭툭 찍어주세요. 배경 좀 생략해도 좋아요. 이런 이제 조금 식상한 말들을 또 시험 보는 것도 아닌데 사실 이렇게 반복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가지가 들어가고 그 위쪽을 위주로 해서 또 진하게 해주세요. 이 말도 제가 나무 그릴 때 항상 하는 말 같습니다. 터치를 툭툭툭 끊어 넣으셔도 좋고요. 이제 그 어두워지는 부분이 꼭 면으로 크게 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이제 구불구불한 선들을 넣으면서 그게 마치 잎도 되고 또 조금 명암 표현도 될 수 있도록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이 전체적으로 좀 밝고 여기 쪽에 조금 더 어두움을 무겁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시면서 이제 나무에 이제 움푹 들어가 있는 부분 깊숙하게 되면서 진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포인트를 찾아서 점점 진하게 한 번 더 올리시는 거죠.
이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할 때는 또 진하게 하려고 아무래도 손을 댑니다. 더 자세하게 표현하고 진하게 하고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힘을 주시고요. 섬세하게 얇은 선을 쓰면서도 진해야 되는 부분은 연필을 깎았을 때 바로 들어오시고요. 조금 나무 밑으로 내려오시면서 약간 굵은 선으로 쓰면서도 진하게 표현되어야 하는 부분들은 그냥 뭉툭한 선일 때 충분히 사용을 해두시고 넘어가시면 좋습니다. 이 어두운 영역을 잡게 되는데요. 그거가 그리다 보면은 고르게 됩니다. 이렇게 마치 일자에 띠를 두른 것처럼. 그래서 멀리서 한 번씩 형태를 좀 파악해 보시면서 그 어둠이 너무 일렬로 이렇게 옆으로 줄무늬 같이 오지 않았는지만 확인해 보시면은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나무에 어느 정도 힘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어두운 표현들을 해두었고요. 멀리 보이는 뒤에 있는 나무의 나뭇잎들은 조금 힘을 더 빼고 연한 선으로 사용을 해주시고요. 여기 밑에 이제 나 있는 수풀 때문에도 한 번 더 명암을 넣어주시고요. 여기도 빛 받은 부분은 조금 그대로 남겨두겠습니다. 그리고 그림자, 뒤에 뭔가 있는 건물, 돌은 돌 자체로 색감이 조금 진하니까요. 한번 색을 이렇게 입혀주면서 어두운 부분들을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이제 도로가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들이었고요. 이 나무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들, 여기 수풀 때문에도 생기니까요. 이렇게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가지들이 막 있고 공원 입구여가지고요. 여기 반대쪽에도 좀, 여기도 작은 공원, 길 건너가면 또 큰 공원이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 난간이 있어서요. 이렇게 세로선으로 난간 살짝 넣고 이제 막 풀, 여기처럼 풀들이 나 있는 언덕이 여기 살짝 있습니다. 꼬불꼬불한 선을 넣고 비스듬하게 그려보셔도 좋고요. 여기 깜장이 묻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때에는 새끼손가락을 이용하셔가지고 손톱입니다. 여기 손톱이 닿아서 의지가 돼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해보시면 더 좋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닿게 되면 여기가 이제 다 까매지니까요. 이렇게 손톱에 의지해서 움직이시면서 그려보면 얼룩이 조금 덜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살짝 잡아두고요. 연필을 들고 하면은 더 좋겠지만 들고서 갈 때에도 굉장히 지지할 데가 없기 때문에 불안하게 됩니다. 요 정도로 해놓고요. 여기 살짝 색깔을 넣어도 좋고 여기 하늘만 색연필로 조금 색감이 들어오셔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도 큰 나무가 있는데요. 여기를 그리고 나면은 사실 여기에 지금 큰 단풍나무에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주제로 삼았기 때문에 요 단풍나무에 좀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여기는 생략하고요. 여기 이제 뒤에도 멀리 보면은 나무들이 보이잖아요. 그 멀리 있는. 그래서 그 정도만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애가 조금 키 큰 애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가지가 아마 밑에가 이렇게 보이시니까요. 진한 선으로 공간이 남게 이렇게 슬쩍 표현을 해두시고, 전체적으로 긴 선으로 한번 들어오시고 짧은 선으로 톡톡 찍으면서 밑에 어두운 부분만 들어오세요. 다시 긴 선으로 길어지셨다가 짧아지시고 짧은 선으로 톡톡 찍으면서 나무의 밑부분만 어둡게 길어지시고 짧아지시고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진하게 딱 누르시면은 이제 뭉개지면서 멀리 있는 나무들의 어둠도 표현하기가 수월해지십니다. 색연필로 하신다면 색감을 비슷한 색에서 조금씩 바꿔가면서 그려보시면 더 좋습니다.
빛방향을 아까 여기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걸로 설정해 두어가지고요. 원래 실제로도 좀 그랬고 나머지 뒤에 있는 나무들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게 그냥 허허벌판, 들판이 있는 공원같이 되었네요. 뒤에 있는 나무들에도 조금 이파리를 추가해주고 앞에 가지들을 좀 덜 진하더라도요, 조금 얇은 가지 느낌을 추가해주고 쫙 테두리 하면 끝입니다. 식탁드로잉 20번째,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